서브웨이 빵을 여기서 이제 사가지고 어, 자랑스럽다, Korean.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여러분, 저희 여기 퍼블릭스라는 마켓을 왔거든요. 예전에 제가 어떤 한 영상에서 이제 여기 조지아주 아틀란타로 오시는 분들을 <laughs> 위해서 알려드렸던 거가 엘에이랑 비교를 했을 때 홀푸즈 마켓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도 물론 홀푸즈 마켓은 있는데 거기보다 약간 밑이지만 이곳에서 이제 새로 개발하는 곳에서 이 마켓을 항상 기준점으로 말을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마켓이 들어오면은 좀 좋은 곳이다, 사람들의 생활의 이 편의가 많이 올라가는 곳이다 라는 뜻으로 그 개발업자들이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 여기를. 바로 이 마켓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기 한국에서 먹는 우리 한국 치킨 있죠. 그 치킨처럼 먹을 수 있는 그게 판다라고 <laughs> 제가 예전에 어, 저희 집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한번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있고 하니까 아무래도 <laughs> 치킨 양이 줄었어. 치킨이 <laughs> 작아졌다. 좀 그런 게 있는데요. 그래도 다른 뭐 케이에프씨나 아니면은 뭐 여러분 치킨 사 드시잖아요. 어, 비싸요. 한국 치킨들도. 이게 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치킨이 여기 팔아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 우리 서브웨이 먹잖아요. 그 서브웨이도 빵이 줄었어. 그러니까 다 아무래도 양을 줄이고 이제 가격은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인데, 서브웨이 빵을 여기서 이제 사가지고 우리가 한 네 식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커스코에서 햄 조금 산 다음에 진짜 서브웨이처럼 먹을 수 있는 그 빵 한 사 불짜리, 삼 불 남짓짜리만 사면은 우리가 한 대 다섯 번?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편하게 해 먹을 수 있어요, 집에서. 그래서 예, 그거를 이제 또 한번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빵 사러 갈게요, 여러분. 마스크를 쓸게요. 여기 대부분 다 안 써요. 예, 요즘은 어, 마스크 쓰는 게 좀, 마스크 쓰면 너 왜 계속 마스크 쓰니 이런 분위기예요. 여기는 어, 크로거라는 그 마켓도 있는데, 그러니까 엘에이, 어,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월마트 있잖아요. 월마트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 있는 그런 물건들이 있는 것 같아요. 라인이. 홀푸즈보다는 약간, 약간 그냥, 어, 이렇게 대중적인 마켓?
자, 이게 빵이 삼 불 이십구거든요. 네 개짜리인데 여러분 바게트 빵도 어떻게 잘못 먹으면 되게 딱딱해서 입천장이 까지는 그거 아시죠? 우리 그 오뎅 국물 뜨거운 거만 확 까지듯이. 근데 얘는 그 정도 아니에요. 그냥 부드럽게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얘를 좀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치즈를 넣은 다음에 살짝 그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요. 그래서 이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자, 요만한 사이즈 빵 삼 불 이십구에 두 개 살게요. 아, 이거 봐. 머핀 너무 귀엽다. 리아랑 아리가 워낙 서브웨이를 좋아해요. 예, 그래서 두 봉지를 샀어요. 우리가 시장을 보다 보면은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올랐잖아요. <laughs> 근데 월급은 두 배로 안 올랐잖아요. 우리 다 느끼지만은. 그러니까 소비를 절반으로 줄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피망을 하나를 사고, 여기 나 아빠가 파네요. 어, 이거 하나에 이 불 육십구다. 파운드야. 아, 그렇구나. 파운드구나. 이거 봐. 이거 귀엽죠, 여러분? <laughs> Happy birthday. 이거 귀여운데, 와, 이것도 가격이 올랐네. 육 불 구구야. 이게 칠 불이야. <gasps> 와, 어머, 진짜. 와, 대박. 이거는 파란 거고 이거는 빨간 거니까 이게 더 spicy한 걸 것 같아요, 왠지. 여러분, 여기 김치 팔아요. 예, 여기 이거 파란색이 mild고 빨간색이 spicy 한 거네요. 와, 어, 자랑스럽다. Korean. 어, 여기도 있어, 김치. 대박. 와. Wings는 와, 십육 불. 이거가 팔 불 구구. 자, 여러분, 여기. 여기 보시면 몇 시까지 팔아라라는 게 있거든요. 오후 두 시까지. 예. 그러니까 오늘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요즘에 그 대형마켓에 통 큰 치킨인가? 그 뉴스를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말이 있곤 하는데, 어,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laughs> 닭을 막 그렇게 비싸게 주고 먹어 이런 것도 있죠. 그쵸? 어, 마켓에서 일을 못 하겠는데 이거 왜 이러지? 자, 이거는 무게를 달아야 되는데. 아, 마스크 벗고 얘기할까요? 제가 이- 이제 마켓 다 보고 나서 계산을 하면서 이렇게 돈도 <laughs> 돈도 찾았어요. cash가 조금 필요한 일이 있어서 애들 학교 때문에. 어, 그런데 여기 Publix도 그렇고 다른 마켓에서 그렇지만은 이 cash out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미국 마켓에서는. 근데 저는 이게 은행을 굳이 가가지고 아니면 근처에 있는 에이티엠을 따로 찾을 필요가 없이 마켓에서 이렇게 돈을 찾는 거가 편하더라고요. 예, <laughs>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근데 더 좋은 건 수수료가 안 붙어요. 그래서 편하다. 네, 어느 데는 또 붙는 데도 있을 수는 있겠죠. 제가 다 가본 거는 아니니까. 근데 여기는 일단 수수료가 안 붙어요. 어떤 은행이든. 자, 갈게요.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Only how do you bite it?
Isn't that good? You got sauce all over your mouth from the first bite. Very good. It's better than Subway in my opinion. Although one thing would have made it better. Soda and french fries. Anyway, this is really <laughs> that's my point, okay?
It's good.
Oh my, where do you get the ham?
We had ham.
Oh, it's raining.
깻잎 닦고 있어요. 깻잎 무침. 아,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귀여워.
You know the 간장 깻잎? You know the 간장 깻잎? We're making that.
Yeah.
Ew! No, and tomatoes.
And tomatoes. And lots and lots of
우. 방금 갈은 깨를 섞을 거예요. 히히히. 양념장 완성! 자, 이제 하나하나 발라볼게요. 오케이? 또 이렇게 얹고 바르고 계속 하는 거예요. 덮고, 덮고, 끝, 끝. 추우니까 이불 덮어줘야 돼요.
양념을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짜요. 맛있겠죠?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여러분. 몰골이 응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음.
아유.
Today we already came here. You got we already took a video here. And right now it is very noisy because it is famous. Remember the video where we came to a restaurant where we ate on the table with hands? That's where we are right now. So see you when you're eating. Peace out. What? Pizza?
Five.
<laughs>
Yeah.
야, 오늘 저녁은 뭔가요?
I'm Mademoiselle. <laughs> We got some pickles.
<laughs> Pickles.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meal.
어, 아닌데.
And then we got some side course, of course. This, this is the shrimp and sausages.
<laughs>
It's just a side course.
무슨 사이드야?
And this is a sauce, okay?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음료수 마가리타고요.
No, sauce.
얘는 이제 Cajun shrimp예요. 그리고 소세지랑 같이 먹는 거고, 이제 피클을 하나씩 꺼내서 먹을 거고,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아리가 좋아하는 옥지지.
Yeah, it's a side. Side course. Main course.
Huh?
Oh.
옥수수. <laughs> 근데 여기 옥수수가 있으면 더 좋았겠지?
Wait, 옥수수.
저녁을 맛있게 먹읍시다. 자, 엄마는 먼저 한 잔.
I want one.
I want to be twenty-one years old already. At college.
All colleges are private.
Um, art.
Too happy.
Too good. Ah, uh, we, we are. I already in in regular people eat like this, right?
아니, 맛있어요? 맛있어서 박수 치는 거야?
Mm-hmm.
맛있게 잘라주세요. 역시 한국 고기 자르는 가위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
So first you eat the egg.
Mm-hmm.
<laughs> 그렇게 먹어야 돼? 네, 노른자를 먼저 먹고 냉면 국물을 먹어요.
그 다음에 이거가 남아서 이렇게 해서 육수를 넣어.
아, 계란에다가?
Mm-hmm.
그치, 아리 맨날 그렇게 먹지.
그 다음에 국수를 여기다가
그렇게 <laughs> 구멍에다가 면을 넣고요. 그리고 꼭 손가락으로 해야 됩니까?
Cucumber.
쿠컴버리 거 뭐예요?
응?
<laughs> 오이를 그렇게 반으로 입으로 잘라야 돼.
응? 응?
너 지금 안 깨끗해 보이는데요, 지금? 아니, 아니 그거는 새 뭐 해줄 때 그렇게 먹는 사람. 어?
응?
네, 네, 알겠습니다. 한 입에 쏙?
응?
맛있어요?
엄마. 음.
어.